이제 수능철이 되니까 삼수와 N수, 재수와 그리고 그 후에 대학생활 이런 관련해서 DM이나 댓글 같은 게 달려가지고 한번 영상으로 제작해보면 이것도 꽤나 조회수 되겠다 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일단은 저는 21, 22, 23에서 총 3년의 수능을 치른 삼수생이고요. 질문이 삼수를 해도 사람들이랑 친하게 지낼 수 있냐 이런 질문이었는데요. 저는 사실 자기 하기 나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첫 번째로 대학교에는 인원이 굉장히 많습니다. 22살도 굉장히 많고 21살도 진짜 많고 20살은 당연히 많고 22살 남자는 없습니다. 다 군대 갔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또래 친구들을 잘 만나서 할 수는 있는데 저도 학기 초에는 그러니까 20살 친구들하고 그 친구들이 조금 이제 언니 누나니까 안 껴주고 약간 조금 바운더리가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조금 있다. 선이 조금 있다. 그거는 감내하셔야 되는데 저는 제일 친한 친구가 22살이고 거의 22살에 이제 이런 바운더리가 좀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굉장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주 만나는 사람들 다 나이대가 22살, 24살 이렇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하게 잘 지내고 있다는 점? 근데 조금 감내를 해야 되는 부분은 선배가 나랑 동갑일 수 있다. 이거는 조금 신기했었어요. 저도 입학해서 가끔 이제 조금 친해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지금 너무 잘 지내고 있어가지고 아주 괜찮습니다. 선배랑도 진짜 잘 지내고 있어요. 특히 이게 경력자잖아요. 어떻게 보면 인생의 2년, 20살로서 제가 1학년을 들어왔다면 저는 이렇게 잘 지낼 거라고 생각을 못했거든요. 그리고 가장 많이 들어오는 질문 두 번째는 MT, OT 가셨나요? 세터 이런 거 가셨나요? 근데 저는 다 갔습니다. 종강, 개강총에 다 갔고 개총, MT, OT, 새내기 이런 거 진짜 다 빠지지 않고 갔어요. 왜냐면 저는 학생회를 했기 때문이죠. 학생회를 해가지고 되게 이런 집단에 소속되어 있으면은 굉장히 뭘 많이 가게 되거든요. 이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강하고 나선 한 중간고사까지는 부르면은 거의 모든 술자리에 갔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인맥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삼수와 재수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인생에 버리는 경험은 없다 생각하는 주의라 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 근데 할 거면 제대로 해라 이런 겁니다. 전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후회가 많이 남는 거였고 여러분들은 제대로 하셔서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보다 더 좋은 대학교 가세요. 많거든요. 약간 국립대여서 좋은 점은 학비가 싸다? 되게 간단했고요. 반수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꼭 반수할 때도 재수를 할 때도 N수를 할 때도 한 가지만 제대로 하시면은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수능철이 되니까 확실히 이런 댓글이 많이 달리고 고민하고 있는 청춘들을 보니까 옛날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옛날 생각이 많이 났는데 다시 돌아가고 싶지는 않다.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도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애기거든요. 저도 물론 아가기도 하고 이런 20살, 21살, 19살들의 고민들이 굉장히 저는 소중하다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고생 모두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다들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사실 시간이 수능 컨텐츠니까 새벽 7시예요. 7시 27분입니다, 여러분. 안 자고 밤새고 이런 걸 만들고 있어요. 아, 참고로 어느 대학교나 어느 위치에 가든지 자기가 하는 만큼 자기가 얼마큼 열심히 하느냐에 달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디 대학에 갔던 내가 원하는 성적대에 가지 않았던 반수와 자퇴와 이런 걸 고민하고 있는 게 아니라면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삼수 재수 때 최선을 다하지 못했던 게, 않았던 게 좀 후회가 많이 남는 사람이어서 여러분들은 후회 없는 선택과 결정 그리고 책임을 지시길 바랍니다. 지나간 건 다시 돌아오지 않더라고요. 안녕.